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잠언, 어, 이 잠언의 뜻이 뭐라고 했죠? 어, 일단은 히브리어로 뭐였죠? 잠언이? 마샬. 그거 딴 건 뭐 다 기억 안 나도 마샬은 하나 기억해야죠. 잠언. 이 마샬의 근데 의미가 뭐라고요? 다스리다, 통치하다. 그래서 이 하나님, 이 말씀이죠. 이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도록, 우리의 삶을 통치하도록 하라. 이것이 이제 가장 쉬운 이제 잠언의 이제 목적이죠. 자, 근데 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이 잠언, 그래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 핵심 말인데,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자, 이 잠언 자체가 어, 한 열 가지 정도 직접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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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한 것이 어, 한 열대여섯 군데가 돼요. 근데 그것을 이게 비슷비슷한 것을 서로 묶으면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유익을 한 열 가지 정도를 어, 이 잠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제 본문에 이제 그 첫 번째 유익이 나와요. 그건 뭐냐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리고 이제 뭐 뒤에 팔 장 어, 십육 장에 가보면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면 악을 떠나게 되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장수하는 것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정직한 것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어, 견고한 의뢰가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또 생명을 얻고 평강을 얻고 겸손과 존귀를 얻고, 또 재물과 영광을 얻고, 또 여인에게서는 칭찬받는 어, 여인이 되는 거. 어, 아무튼 우리가 이제 계속 잠언을 보면 올 한 해 동안 이것들은 이제 하나하나 하나 다 구체적으로 볼 건데, 오늘은 그 첫 번째입니다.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된다. 자, 우리가 사실 이 표현을 어, 그러니까 뭐 대피기도 할 때도 그렇고 여러 번 인용을 잘 해요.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근데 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는 말 뜻, 원래 의미가 뭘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근본, 근본 하니까 뭔가 이게 이 베이직하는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기초, 어, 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뭐 그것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원래 이 지, 일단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지식의 근본이라는 말이 나오고, 이제 저 뒤에 구 장 십 절에 나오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 설교 제목을 지혜와 지식의 근본, 그러니까 지식의 근본이든 지혜의 근본이든 어, 다 이제 근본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원래 이 근본이라는 단어 뜻이 어, 그 히브리어는 이제 레시트라는 말을 어, 오늘 본문에 썼어요. 레시트는 뭐냐면 어, 첫째가 되는, 또 시작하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그것이 이 레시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의 근본하면 지식의 가장 이 기초, 베이직이라는 의미보다 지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돼요. 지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지식의 가장 중요한 거. 지혜에 있어서도 어, 뭐 물론 히브리어는 테이라는 말인데 의미는 똑같아요. 어, 시작이라는 거, 그다음 처음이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지혜와 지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어, 아직은 그냥 설명이에요. 어, 지혜와 지식의 가장 중요한 것이 중요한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밑에 또 칠 절, 그 우리가 이건 보면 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그 다음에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또 하나 뭐죠? 팔 절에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잘 보면 이거죠. 여호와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와 지식의 가장 중요한 것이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냐면 그 지혜와 훈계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근데 지혜와 훈계의 말씀을 듣는데 갑자기 아비의 법과 아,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이 나와요. 어, 근데 여기서 보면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 하면 어, 좀 다르게 그 오해하면 뭐죠? 유교에서 가르치듯이, 가르치듯이 우리 동양에서 유교에서 부모 말을 잘 들어라, 어, 이렇게도 보일 수 있는데 지금 그 말은 아니죠. 그래서 사실 이 팔 절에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 앞에 수식어가 하나 더 있어야지 더 온전한 해석이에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비의 훈계와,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모 말이라면 죽으라면 죽는 신용도 하라, 그게 유교의 가르침이에요. 부모니까. 근데 그 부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아버지와 여호와를 경외하는 어머니. 그리고 여기서 어머니의 그 법이 토라, 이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의 경외하는 부모의 훈계와 지혜와 법을 들으라. 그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것이 이제 칠 절에서 이제 구 절까지의 이제 말씀이고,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죠. 지혜와 지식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와 지식의 근본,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 일단 여러분, 어, 이 세상에서 말하는 어, 이 세상에서 말하는 지식, 지혜는 뭘까요? 어, 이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와 지식.
여러분들이 이제 뭐 혹시 집에 가서 <laughs> 궁금한 사전이나 아니면 인터넷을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 세상에서 말한 지혜와 지식은 어떤 사물이 있어요. 자, 이게 뭐죠? 컵이죠, 컵. 어, 이 사물을 보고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지식이에요. 저는 이걸 컵이라고 봤어요. 이건 제 지식이죠. 근데 이 컵을 활용할 때는 어떻게 하죠? 이 컵 안에 뭘 담았어요? 물을 담았어요. 그죠? 이건 활용하는 거죠. 이게 컵이라고 아는 것은 지식이고 이 컵을 활용하는 것은 지혜예요. 어, 그래서 지혜가 없으면 컵을 어떻게 했어요? 컵을 거꾸로 들고 있겠죠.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세상에서 말하는 지식과 지혜. 그것을 이제 좀 어려, 그 사전에서는 사물에 관한 명확한 인식과 이해, 이것을 지식과 지혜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것은 세상에서도 말하는 사전적인 이야기고, 실제 현실에서 우리가 말하는 지혜롭다, 지식이 있다라고 말할 때 그건 뭘까요? 어, 오늘날 현대의 그 지혜와 지식은요, 아주 쉽게 말하자면 돈을 벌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이에요. 기술, 정보, 정보. 뭘 벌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정보와 기술이 실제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와 기술이죠. 그리고 활용해서 뭘 벌어야 돼요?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해서 돈을 못 버는 지혜와, 그러니까 지식과 지혜는 뭐죠? 쓸모없는 거예요. 쓸모없는 거. 현실은 그래요. 어, 그거 알아서 뭐 써먹을 건데? 그걸 써먹어서 돈을 벌어야지 이게 쓸모가 있는 지혜고 지식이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테크, 세테크. 세테크는 뭔지 아시죠? 어, 지금 한참 tax return 그 지금 시즌이에요. 어? 그러니까 세금 절약하는 그런 지식, 돈 되는 지식, 어? 재테크, 돈을 벌 수 있는 기술, 그런 거죠. 음. 우리 여러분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뭐 하나 아, 취미를 하고 취미생활도 뭘 열심히 하는데 그것 가지고 돈을 못 벌 것 같으면 뭐예요? 그건 쓸모없는 일이에요. 쓸데기 없는 지식이에요. <laughs> 쓸데기 없는 거예요. 그게 현실이에요. 어. 자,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와 지식. 아까 이제 좋은 의미로는 이 사물에 대한 인식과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거. 그러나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는 어, 이걸 활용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 나한테 유익을 주느냐 없느냐, 그걸로 지혜와 지식을 판단을 한다면, 자, 그렇다면 성경은 성경은 어떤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게 오늘 읽었던 이제 십 절에서 십구 절 밑에 이제 나와 있는데, 일단 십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은 악한 사람이 너를 꿰일지라도, 악한 사람이 너를 꿰다는 거예요. 어떻게 꿰요? 십일 절에 보면은, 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어? 이 지나가는 사람을, 죄 없는 사람을 까닭 없이 기다렸다가 삼켜 먹자, 삼키자. 그러면서 어떻게 십삼 절 보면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어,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어. 여러분, 그 어, 그러니까 이 세상에요. 어, 그 얼마 전에 그 누가 그랬죠? 아마 제가 김재훈 목사님 설교할 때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가 사기공화국이라고. 어, 어, 어떤 그 검사가 어, 쓴 책에 어, 우리나라 사기공화국, 정말 사기꾼들 많다라는 거예요. 어, 어, 저도 오늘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인터넷 몇 건을 검색했더니, 오, 근데 좀 이해가 안 되겠네. 그 백억을 사기를 쳤는데 징역을 일 년을, 일 년 반을 선고를 받았어요. 백억을 사기를 쳤는데. 야, 그래서 거기 댓글을 봤더니 일 년, 백억에 일 년 반이면 나도 하겠다. 그거, 그건 뭐죠? 정말 유용한 지식과 지혜이죠. 아니, 백억을 해놓고 일 년 반만 살다 나오면 그 돈이, 아니, 그게 자기 거가 된다는데, 어, 얼마나 기가 막혀요. 아, 근데 하여튼 이 세상에 보면, 그렇죠? 지금 여기서는 가만히 숨어 있다가 어, 빼앗자. 우리가 그냥 이것을 그냥 이렇게 읽으니까 그렇지만, 저번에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잖아요. 잠언은 풍자와 비유가 있어요. 이런 형태로 이 세상에서요, 그렇죠? 돈만 벌 수 있다면, 온갖 보화, 보화 어, 나에게 유익만 된다면, 그렇죠? 불법을 하든지, 그렇죠? 그게 세상에서는 아까 뭐예요? 지혜, 지식, 어, 법이 있어도 그걸 빠져나갈 수 있는 지혜, 지식. 어, 세상은 그것도 지혜와 지식이에요. 그걸 모르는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바보죠. 우리가 바보인 거예요. 근데 성경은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악한 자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악한 자라는 거예요. 악한 자가 그렇게 너희를 꿰일지라도, 그 말은 뭐지? 성경이 말하는 지혜와 지식은요, 첫 번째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지식이에요. 선과 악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선과 악을 분별하라. 근데 우리가 이게 지금 제가 말한 사기꾼 이야기하니까 아, 그런 건 우리도 분별할 수 있어. 아니요. 근데 이와 비슷한 형태의 일들이 참 많아 있어요. 어, 우리가 흔히 저도 쉽게 저지를 수 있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험담 같은 거. 그렇죠. 우리가 얘기 중에 제일 재밌는 얘기가 뭐예요? 어, 그 중에 하나가 <laughs> 남 얘기. 근데 남 얘기도 잘한 얘기보다는 못한 얘기. 어. 그래서 왠지 난, 아, 남들이 모르는 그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그 뿌듯함. 어. 근데 그걸 분별하는, 그걸 분별하는 지혜 지식. 아, 지금 이 말이 말 그대로 어, 선한 말인지 악한 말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말에 있어서도 꼭 행동뿐만 아니라 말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말하는 일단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선악을 분별해요. 그리고 선악을 분별하는 그 이유가 뭐죠? 선악을 분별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그 밑에 십육 절에서 이제 십구 절에 어, 나와 있죠. 어, 선악을 분별하는 그 이유가 뭐죠? 특별히 십팔 절, 십구 절 보죠. <clears throat> 십팔 절에 보면은 자, 그들이 그렇게 가만히 엎드려서 그렇게 숨어서 기다리는 게 결국 뭐 하는 거예요? 자기 피를 흘릴 뿐이라. 지금 남의 피를 흘리고 있는데 아니, 사실은 자기 피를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생명을 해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구 절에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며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까 했지요. 세상의 지식은 이익을 얻는 게 진정한 지식과 지혜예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냐면 생명을 잃는 거라는 거예요. 아, 물론 이익을 취하는 지혜 지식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아까 했죠. 악한 방식으로, 선한 방식으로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노동을 통해서 얻는 이익이 아니라 아까 했죠. 가만히 숨어서 기다리는 악한 방식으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얻는 이익, 이것은 뭘 잃어요? 생명을 잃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 말의 의미는 뭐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근본이라 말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어. 자, 일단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보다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 지혜와 지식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지식, 그리고 그 선악을 분별함으로 인해서 생명을 얻게 하는 지혜와 지식, 이것이 지혜와 지식에서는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 세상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한다면, 하나님에게 있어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와 지식이 가장 중요한 것은 선악을 분별하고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이 어디에 있냐? 그것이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악의 기준이 되시거든요. 세상에서 선악의 기준은 뭐죠? 나한테 좋으면 선이에요. 나한테 싫으면 악한 거죠. 세상은 내가 기준이에요. 은연중에 다. 물론 이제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제 법이 기준이라고 하지만 은연중에 다 내가 좋으면 <laughs> 다 양해가 돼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내로남불이라고 아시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다 이 기준으로 살아요. 근데 아니요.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선악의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와 지식으로 선악을 분별해야지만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냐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지혜와 지식에 있어서 근본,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생명을 얻는 지혜와 지식. 생명을 얻는 지혜와 지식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을 얻는 참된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은 어떡하죠? 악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악의 유혹을, 악이 가만히 유혹하잖아요. 가만히 숨어 있다가, 어? 가만히 엎드려 있다가 까닭 없이 죄 없는 자를 우리가 삼키자. 그 유혹을 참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생명을 얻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은 그것을 분별하더라는 거예요. 그 유혹에 빠지지 않게 돼요. 그것이 곧 지혜의 훈계죠. 지혜의 훈계. 어. 그러니까 똑같이 뭐 이건 컵이라 그렇지만 칼 같은 것도 그렇죠. 칼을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 한다면 어떡하죠? 나한테 유익이 되는 거라면 어, 얼마든지 그것은 어, 쓸 수 있는 거죠. 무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보면 그 칼은 어, 의사의 집도하는 사람을 어, 수술하고 생명을 살리는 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 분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어, 할 때 어, 특별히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이 뭘까요? 아까 다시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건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어, 심판을 기억하는 또 지혜가 됩니다. 하나님이 악을 행하는 자는 분명히 심판하신다고 했거든요. 하나님의 그 심판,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구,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어떻게 구원하시죠, 하나님은? 자, 우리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지혜가 뭐예요? 생명을 주는 지혜와 지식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 죄 대신 우리의 죄값을 대신했다는 그 사실, 거기에 생명이 있고 그것이 생명을 주는 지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혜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 지혜를 아는 것, 그것이 곧 여호와를 경외함에서 나온 생명을 얻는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절제하고 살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이제 지혜고, 근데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근데 이 생명을 얻는 지혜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을 얻는 지혜가 가장 근본적인데 그것만이 있는가? 아니요. 하나님의 지혜에 아까 근본이라 할 때 창조적 지혜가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구원에 생명을 주는 지혜가 있고 하나는 창조적 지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혜의 근본이세요, 하나님이. 어, 그죠? 그 하나님이 근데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창조는 뭐죠? 무에서 유를 만드신 분이죠. 없는 것에서. 사람의 지혜는요, 사람의 지혜는 있는 것에서 발견하고 발견한 것을 가지고 발명하는 게 사람의 지혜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근데 하나님은요, 없는 것 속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은 창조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발견과 발명만 할 뿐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하세요. 이것을 지혜의 영역으로 가져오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는요, 이미 사람들이 발견한 것, 그것을 학습하고 그것을 훈련하고 그 배우고 익숙해지게 그 기술도 연습해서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적 지혜는 뭐죠?
말 그대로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역, 사람들이 모르는 영역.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랬어요. 너희들이 학교 공부 잘하는 거 중요해. 정말 학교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학교 공부만 열심히 해서는요, 어, 절대로 머리가 될 수가 없어요. 어, 학교 공부하면은 어느 누군가 밑에서 일하는 것밖에 못해요. 대부분의 씨이오들이나 창조적인 사람들은 뭐죠? 학교 공부를 뛰어넘은 사람들이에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그 한계에서 머물러 있는 사람은 절대로 큰 인물은 될 수 없어요. 어느 한 그 부분에 가서 일은 할 수 있어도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 이상을, 그 너머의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가르치지 않는 그 너머의 것을 볼 수 있는 그 영역, 그 누구에게 달려 있을까요? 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랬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학교 공부 열심히 하지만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마라. 그 창조적 영역, 사람이 알 수 없는 그 영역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뭐 영감이라 뭐 이렇게 우연이라고 하지만, 아니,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요 은혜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한다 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지혜와 지식에 있어서도. 그래서 인류 역사에 참 수많은 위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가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들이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바꿨습니다. 실제로. 세상에서는 주로 무력과 힘과 전쟁으로 어, 역사를 바꿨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참 창조적인 지혜와 열정으로 어, 역사를 바꿔갔어요. 어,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할 때, 적어도 지혜와 지, 지식의 근본이라 할 때 그 의미는 뭐라고요? 첫 번째 의미는 생명을 구하는 지혜와 지식이에요. 지혜와 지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을 구하는 것이 돼야 돼요. 내가 그 지식이 아무리 많아서 돈을 아무리 많이, 많이 번들 내 생명을 잃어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어요? 참된 지혜와 지식은 나의 생명을 지켜주고 내 생명을 구원하는 지혜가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어, 생명을 주는 지혜뿐만 아니라 창조적인 지혜도 우리에겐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 근데 이 생명을 주는 지혜와 창조적인 지혜의 근본, 그 뿌리가 어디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늘 잠언이 말하고 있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참된 그 구원의 지혜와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영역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창조적인 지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가슴에 새기고, 아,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무엇보다도 생명을 구하는 지혜, 돈이 되고 활용할 수 있는 <laughs> 세상이 말하는 그 지식, 지혜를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아, 나의 생명을 구하는. 그렇다고 생명을 구한다고 할 때, 아, 제가 이거 안 찾아봤네요. 뭐, 성경 구절 우리가 세 구절 볼 거예요. 어, 그렇게 생명을 구한다면 세상에선 우리가 유익과 돈하고 전혀 상관없는 지혜일까요? 어, 아니요. 제가 성경 구절 몇 구절 한번 보죠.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어, 우리 쭉 같이 읽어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까 했죠. 생명을 주는 지혜도 있지만 이렇게 창조적인 지혜를 주셔서 실질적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아마 여기서는 성막 제작에 했지만 저는 그, 아, 학생들을 가르칠 때 그랬어요. 공부하는 사람에게도, 그죠? 남들이 하나를 알면 열을 아는 지혜를 아는가? 그건 오직 하나님만이 <laughs> 주시는 어, 지혜예요. 하나님이 지혜로운 마음을 충만하게 하셔야 돼요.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또 하나, 자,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또 같이 읽어보죠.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하나님은 이와 같은 지혜도 주세요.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이 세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다. 또 한 구절 볼까요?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학문에 대한 지혜도 주세요. 학문에 대한 지혜.
이게 바로 하나님의 창조적 지혜. 이 땅에서 생명을 얻는 구원의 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선악을 분별하고 또 학문에 대한 지혜와 또 영적인 지혜도 주신다는 거. 오늘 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란 말의 의미를 생명을 구원하는 지혜, 창조적 지혜, 이 두 가지 말을 가슴에 새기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이와 같은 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